향교 서원 청년유사 양성 영상강좌 시작합니다. 제이 강 향교 서원의 운영과 문화재 김희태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예, 앞에서 이제 향교에 대해서 그 간략히 좀 사진으로 했고, 그 서원 관련해서 사진을 몇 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는 예, 저녁에 찍은 것이라 좀 어둡게 나왔습니다만은 순천에 있는 그 옥천서원입니다. 옥천서원인데 바로 그 순천 그 임청대라는 그 천변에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서원, 서원에서도 어, 똑같이 이렇게 유풍을 진작하고, 그다음에 이쪽에 이제 주련, 그 기둥에 이렇게 있는 걸 주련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주련에도 보면 도학을 밝히고, 아까 그 향교 같은 경우는 명륜당, 그래서 어떤 그 윤리를 이렇게 뭐 밝힌다, 공부한다 이런 뜻인데, 뭐 거의 비슷한 의미입니다. 윤리가 이제 도나 학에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어, 도학을 밝혀서 뭐 오래도록 뭐 비신하게 이렇게 한다, 이제 이런 그 주련들이, 그러니까 그 글씨로서도 저렇게 써놓, 써놓지만 저런 것을 써놓음으로써 거기에 있는 에, 교생, 학생들이나 이제 서원에서는 원생이라고 그러는데, 원생들이나 아니면 거기에 이제 주민들이라도 항상 보면서 저것을 다시 되새겨보고 되새겨보고 한다는 이제 그런 뜻으로도 많이 이렇게 해놓습니다. 에, 그날 저녁에 이 그 옥천서원을 이렇게 찾은 이 중고생들, 그리고 앞에 서신 분들은 이제 문화관광 해설사가 쭉 그 저녁에 탐방을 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서, 여기는 이제 김경필 선생이나 이런 분들하고 관계되니까 그 이 뭐 동국 십팔 현 중에 한 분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인물들의 활동상하고, 이제 여기는 순천이니까 순천하고의 그 인연이라든지, 이제 유배돼서 오긴 했지만 큰 학자로서 오기 때문에 지역에 이제 큰 영향을 많이 끼쳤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제가 몰래 찍었습니다, 뒤에서. 그리고 아까 말한 이제 장성의 필암서원입니다. 필암서원은 어, 조선시대 그 성리학자로 유명한 하서 김인후 선생을 모신 그 서원인데, 에, 조선시대 후기에 에, 서원 회철령이 있어서 많이 전국의 대부분의 서원이 해철이 되고 사우가 마흔일곱 개가 이렇게 남게 되는데, 전라도에서 어, 서원으로서는 이 필암서원, 사우로에서는 고경명 선생의 포충사, 그리고 어, 전라북도의 무성서원, 이렇게 세 군데가 전국적으로 남게 되는데, 이 그 이 사액 서원이면서 헐리지 않은 서원으로서 유지가 돼서 이제 결국은 어, 작년, 재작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에까지 이제 필암서원은 들어가게 됩니다. 음, 필암서원은 이제 그 장성면 이쪽 오른쪽에 있는데 조금 더 뒤로 들어가면 어, 태생 그 마을이 있고 그 주변에는 또 묘소가 있어서 신도비가 있고 그 마을 앞에는 이제 인조 임금이 돌아가시자 이제 거기에 항상 그 올라가서 북쪽을 보고 그 임금을 그리워하면서 이렇게 통곡을 했다는 그 통곡대라는 그 이 자리가 있어서 이 조선시대 이제 유학자 또는 양반가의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쪽에서는 필암서원하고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예, 필암서원의 이제 여러 가지 그 현판들입니다. 아, 아까 신실은 우동사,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장각입니다. 공경할 경, 경자의 그 감출 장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인조 임금의 그 임금이 내려준 묵죽도, 어, 대그림의 그 목판을 보관하는 그 건물입니다. 여기 이, 이 건물이 신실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글씨는 정조 임금 친필로 이렇게 전하고 있고요. 어, 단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격식이 높은 건물로 조그맣지만, 그래서 그 임금을 그리고 이 선생인 하서 선생을 생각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항상 보고 하면서도 서, 이 신실, 신성한 공간인 신실 옆에 바로 이렇게 배치를 해서 어, 귀감을 이렇게 삼도록 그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예, 동제서재고요. 그 다음에 청절당은 예, 강당이고 앞에 이제 확연루입니다. 그래서 청절당, 확연루 이런 글씨들은 어, 우암 송시열 선생하고 동춘당 송준길 선생의 글씨인데, 예, 그때 당시 조선 중기에 이분들은 학자로서도 유명하지만 글씨로서도 유명해가지고 양송체 이렇게 부를, 부를 만큼 글씨로서도 유명했던 분들의 글씨가 이렇게 있고, 이분들이 이제 이 서원의 조선시대 때는 원장까지 했었습니다. 네, 필암서원.
병계 윤봉구 선생의 글씨고, 아까 그 동네로 들어가는 어, 입구에 보면 피람이라고 써진, 이게 불이 잘 안 나오네요. 피람이라고 써진 그 바위가 있어서 어, 거기서 어, 저기를 하고 그 연유를 하고, 그 앞에 개천이 흐르는데 그 개천이 문필천입니다. 그롤문에 그 부필자 써서 문필천, 그러니까 그 필암서원이 들어서기 전, 하서 선생이 태어나기 전부터 어, 거기는 어떤 문과 필 이런 그 인문적인 배경이 그 지명에서부터 이렇게 유래가 됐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서원의 이름으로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제 서원 같은 데 가면은 어, 현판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새겨서 걸어 놓습니다. 그래서 기둥에 세운 것은 주련이라고 그러고, 이런 것들은 이제 현판, 그리고 큰 아까 청절당이나 뭐 확연루 이런 것들은 보통 편액 이렇게 부릅니다만은, 어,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 이런 그 이 백록동 학교나 이런 그 이 교육 운영에 관한, 교육 내용에 관한 이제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예, 예, 이거는 이제 좀 그 번역을 해본 것입니다. 어, 교재에 있으니까 이제 내용은 교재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현판 끝에는 예, 백록동 그 학칙이라는 그 학칙을 잇고 우리 하서 선생이 시를 지는데 그 시를 또 거기다 이렇게 새겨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제영, 그 시입니다. 권필 선생이나 고경명 선생이 이 하서집을 잇거나 필암서원을 왔을 때 이렇게 쓴 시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기능 중에서도 아까 이제 강학하고 제향했는데, 그 다음에 유식하고 교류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식은 학생들이 이 그 유상을 하면서 좀 휴식을 하면서도 어 생각도 하고 공부도 하고 자기가 이렇게 시도 짓고 이런, 이런 것이고, 교류는 이제 예, 관련된 제자나 문인이나 또 뭐 선후배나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글도 짓고 뭐 공부도 하고 하는 것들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렇게 기록으로 남아있는 것들이 예, 현판으로 이렇게 쭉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봉심록이라는 것은 그 예를 들어서 어, 군수나 관찰사가 새로 그 지역에 부임하면 그 지역의 가장 상징적인 에, 교육 공간이나 강학 공간이 향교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사액서원이나 이런 서원 이런 데를 가서 반드시 인사를 드리고 그 예를 갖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보통 봉심이라고 부르고, 어, 어느 날 누가 왔다 이런 것들을 기록으로 남기는데, 이게 이제 이 책 같으면 천육백이십사 년부터 칠십팔 년까지 여러 사람들이 이 와서 언제 누가 또 본관은 이런 것들을 해놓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막 칠십 년, 팔십 년 되면 많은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이제 역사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책들이 모아져서 별도로 서원에 있는 것이 별도로 필암서원 같은 경우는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공간은 예, 국가문화재 사적이고요. 그래서 어, 봉심록은 예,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와서 어, 올 때마다 어, 자기가 직접 이렇게 많이 쓰죠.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필암서원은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안동 그 도산서원인 것 같습니다. 그때 세계유산 할 때 어, 뒤에 앉아 계신 분이 이제 이상해 교수님이라고 세계유산 그때 할 때 그 위원장, 문화재 위원장이셨고, 지금 붓 쓰신 분은 이해준 교수입니다. 역사하시는. 예, 그리고 이렇게 이제 봉심하면서 예를 갖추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기록으로 남고, 그 다음에 이제 원장을 운영하는, 음, 향교 같으면 전교라고 그러는데 여기 서원은 이제 원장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원장은, 어, 좀 유명한 학자를 이렇게 내세우는데, 예, 여기 같으면 아, 아까 그 말씀드렸죠. 예, 송준길, 유척기, 김원행, 뭐 이제 이런 분들이 원장을 이렇게 역임하고 이런, 에, 이런 그 명단을 선생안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서원의 에, 원장 명단은 원장 선생안 이렇게 부르는데, 음, 십, 에, 십칠, 팔 세기에 중앙에 유명한 학자들이 이렇게 원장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집강안이라는 것은, 어, 필암서원을 운영하는 일종의 요즘 말로 하면 임원진입니다. 이사, 이사 같은. 그래서 이제 그 각 뭐 재물을 관리하는, 또 재물 중에서도 무슨 건물을 관리하는, 그 다음에 뭐 논밭을 관리하는, 이제 이렇게 다 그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집강이라고 그러고, 어, 필암서원 같은 경우는 백삼십육 년 동안 이렇게 이어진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인조 임금이, 인종 임금이 하서 김유 선생한테 내려줬다는 이 묵죽도가 있는데, 오른쪽에 묵죽도입니다. 이거를 판목에 새겨가지고 어, 목판이 이렇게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임금이 내려준 것을 보관한다고 그래서 아까 경, 공경할 경, 감출장지에서 경장각 이렇게 하고, 나중에 이제 정조 때는 실제 에, 그때 이제 그 문묘에 배향이 되는데, 정조 때 배향이 되면서 그 글씨도, 경장각이라는 글씨도 정조 임금이 직접 써 내려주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서원이나 이런 데서는 그 이제 학자가 평생 썼던 글을 모아서 어, 문집으로 이렇게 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예, 필암서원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 간행했던 문집이 이제 초반, 재판, 삼 판이 있는데 그 합쳐서 어, 상당히 그 많은 분량이 이, 이 나와 있, 그 남아, 남아 있어서 지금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서원 중에서 그 내산서원, 영광의 내산서원입니다. 그 강항 선생을 아마 수운 강항 선생을 많이 아실 겁니다. 일본의 정유재란한테 피, 저, 포로로 가서 간양록이라는 이렇게 책을 남겼다는 분인데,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갔다 와셔서 어, 썼을 것으로 보이는 친필 이렇게 이 저술본들이 있어서 지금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처음에 간감회요라는 것은 중국의 역사책을 회요 골라서 이렇게 요약을 해놓은 이 교육용 책입니다. 그래서 예, 이 간감회요가 있고, 문선 같은 경우는 중국의 유명한 글들을 모아놓은 것이고, 예, 이런 것들은 그 저술을 이렇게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제 그 건거록이라고 돼 있는데, 이, 이 그 책이 이제 간양록으로 나중에 간행된 그 일본에 있을 때 일본의 사정, 그 다음에 정유재란 때의 그 상황, 그 다음에 예, 그런 것으로 해, 그런 것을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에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말하자면 좀 정책 제안 비슷한 것이 여기가 들어있습니다. 단, 단순히 그 포로 때의 뭐 일기 같은 형식이 아니고 정책 제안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처음에는 이제 건고록이라고 그랬는데, 건고록이라는 것은 그 이렇게 뭐 수레를 타고 이렇게 어느 뭐 시골길을 가는 뭐 그런 의미, 이제 포로 같은 이런 의미인데, 실제로 간양록이라고 이렇게 이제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소무란 사람이 그 십구 년 동안 유배살이를 하면서도 그 절의를 잃지 않고 지켰다고 그래가지고 어, 간양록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거에 따라서 제자가 어, 간양록이라고 이렇게 붙여서 책을 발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유교 어, 서원, 서원이나 사우에는, 예, 또 뭐 향교에는 여러 가지 그 유물들이 있습니다. 유적들이 있고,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들이 아까 이제 문집이라든지 현판이라든지 고문서라든지, 예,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렇게 비석, 비석 같은 걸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정암 조광, 조광조 선생이 예, 능주로 유배를 와가지고 한 사십 일 만인가 사역을 받고 이렇게 돌아가시는데, 그 이제 돌아가신 그 자리에 에, 정려유허비라는 그 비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정암 조선생 추모비, 우계, 우계 이제 전서는요. 우계 전서는 정암 조선생 추모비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적려유허비입니다. 정려라는 것은 그 유배살이를 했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집은 없지만 옛터에 이 비석을 세운다 그래갖고 유허입니다. 옛터에 그 추모하는 비를 세운다. 이렇게 썼는데, 이게 이제 천육백 년대 세워지는데, 세워지는데 그 글씨를 쓴 분이 아까 동춘당 송준길, 그 다음에 우암 송시열이 이 비문을 짓습니다. 그래서 그 비문 지으신 분이나 글씨를 쓴 분, 그 다음에 이렇게 전서를 쓰신 분들이 당대에 이제 관, 관인으로 또는 학자로서도 유명하신 분들이 이렇게 써서 그 이런 이제 비석들이 남아있고, 여기에는 이제 정암 조광조 선생이 우리 그 어떤 성리학의 이제 한 맥을, 큰 맥을 이루기 때문에 죽수서원이라는 또 서원이 세워집니다. 예, 능주에. 그래서 죽수라는 말은 능주의 옛날 명칭이, 옛날 명칭이 죽수였는데 그 죽수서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자리는 아닙니다만은 가깝게 이제 죽수서원이 있다가 어, 조선 후기에 해체돼 가지고 이제 나중에, 예, 나중에 이제 복설돼서 지금 죽수서원은 서원대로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따로 남아 있고, 어, 이 정려 유허비는 예, 그 능주 바로 그 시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원, 사우, 뭐 향교 이렇게 관련된 일종의 유교 유적으로서 어, 또 관련 이런 비석들이 남아, 남아 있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비문을 가까이서 찍어왔습니다. 종암 조선생 정려 유허비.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추모 비기. 그래서 어, 이, 이 비문을 음, 우암 송시열 선생이 지었고, 그 다음에 동춘당 송준길 선생이 글씨를 썼다는 것이 이제 여기, 여기 잘 안 되네요. 지금 이, 이쪽에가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향교와 서원을 간략히 정리를 해보면, 음, 향교는 뭐 고려시대 때부터, 서원은 이제 조선시대 백운동 서원, 지금의 그 영주 소수서원이죠. 그 다음에 설립의 주체는 이제 국가관립이고 유림 일종의 사립교육기관 서원은, 그 다음에 향교는 관리 양성이나 과거 준비, 서원은 학문과 수양, 그 다음에 건립 장소는 어, 읍치, 서원은 아까 이제 향교도 성 밖이라고 그랬지만 가까운 데가 있고, 그 말하자면은 군청 소재지하고 가까운 데가 있고, 서원은 그래도 이제 좀 약간 산속이나 이런 데가 있고요. 배치는 배치나 뭐 자양 형태 이런 것들은 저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공간도 강당과 동제, 서재, 신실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그 사당의 명칭은 향교는 동일하다 그랬죠. 대성전. 그 다음에 서원은 서원마다 이렇게 다르고, 어, 향교는 전국적으로 향교가 제향 대상은 공자와 우리 동국 십팔 현 이렇게 되고, 서원은 이제 문관들, 그 다음에 사우는 어, 의병장이나 이런 무관들을 많이 이렇게 배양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서원 같은 경우에는 예, 세계적으로 그 조선시대 때부터 그런 그 교육의 기능이 예, 잘 이 건물도 남아있고 여러 가지 그 연속성 있게 남아있다고 그래서 어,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지정을 했고, 어, 전남은 필암서원, 그래서 전국의 아홉 군데를 필암서원, 아, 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을 했었죠. 그래서 동아시아의 성리학이 교류한 사실을 보여주는 중요한 유산이라는 큰 이 가치를 해서 각각의 잘 남아있고 또 조선시대 뭐 경관이나 유물들이 잘 남아있는 이제 이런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 소수서원 영주에 있죠. 어, 그다음에 남계서원 경남의 정여창 선생, 그다음에 음, 옥산서원 이연적 선생 경주, 도산서원 예, 퇴계 이황 선생이죠. 그다음에 필암서원, 예, 필암서원 세계유산 심사할 때 제가 그 필암서원을 설명을 했습니다. 이쪽 오른쪽에 지금 서 있는데 조금 어두워요. 좀 밝았으면 좋을 텐데. 그 다음에 도동서원 김갱필 선생, 도남서원 김장생 선생, 여기는 이제 그 병산서원 유성룡 선생, 그 다음에 무성서원 최치원 선생. 예, 이렇게 해서 아홉 개고, 여기는 개성에 있는 그 숭양서원, 숭양서원입니다. 그 정몽주 선생 일제 때 사진인데, 음, 예, 숭양서원이고, 그 전에 그 남북 그 개성 가고 그럴 때 한번 갔었습니다.
예, 거기 이제 설명판이고요. 그래서 그 제대로 이렇게 된다고 하면 사실은 남북의 어떤 이 서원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세계유산이 되는, 된다면 좋겠고, 이제 그렇게 되어야만 우리가 이제 그 전통의 어떤 역사나 맥이 이렇게 이어진다고 하겠습니다. 좀 다소 두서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서원 사우의 운영과 관련 문화재와 이제 뭐 비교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강의를 했습니다. 고맙습니다.